쑬딴과 함께하는 세상에 이런 자비. 어, 날이 좀 추워졌는데 오늘 저기 작가님 한분 모셨습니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십 년차 여행작가, 십삼 년차 독일 여행 블로거, 네이버 여행 인플루언서, 그리고 한때 파워 지식인, 지금 낮에는 직장 다니고 밤에는 글 쓰는 여행작가 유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낮에 직장 다니시고 밤에는 작가님으로.
네, 투잡이죠.
오, 투자. 작가, 이번에 책을 내신 게 있어요?
예, 이번에 신간이 두 권이 나왔습니다.
어, 어떤, 어떤 책인지 소개 좀 해주십시오.
예, 그 다 독일 여행 책인데요. 시월에 뮌헨 홀리데이라는 가이드북이 나왔고, 십일월에는 프렌즈 독일이라는 또 가이드북이 나왔습니다.
아, 뮌헨 홀리데이.
네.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뮌헨에 관련된 이야기만 있나요?
그렇죠. 뮌헨과 그 주변에 있는 그 바이에른의 소도시들, 그리고 독일 알프스 이쪽에 아주 깊게 들어가는, 좁고 깊게 들어가는 책이고, 프렌즈 독일은 독일 전국을 다 다루면서 이제 넓게 들어가는 그런 책입니다.
어, 아, 그 프렌즈 독일 이런 거는 그 일반 사람이 그 작가로 활동하기가 쉽지 않지 않나요?
아무래도 좀 소위 말하는 족보 있는 여행서 시리즈여서 예, 쉽지는 않죠.
음, 음, 아, 그 전에 내신 거를 개정하신 건가요? 어떻게 하신 거죠?
예, 이 프렌즈 독일은 이천십오 년에 이제 나온 책이었고, 그게 제 첫 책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매년 개정을 하다가 올해는 아예 전면 개정으로 일 페이지부터 끝 페이지까지 새로 다시 썼습니다.
아, 어, 전면. 대단하시네요. 그리고 그러면 뮌헨 홀리데이는 이제 독일 전체보다는 이제 뮌헨에만 좀 집중한, 그거는 뭐 따로 이유가 있으신가요?
그렇죠. 일단은 프렌즈 독일이라는 책이 있기는 하지만 여기에 모든 내용을 다 넣기는 너무 양이 방대해요. 근데 또 가이드북이라는 게 들고 다니셔야 되는데 막 천 페이지, 이천 페이지 되면 못 들고 다니시니까 어쩔 수 없이 좀 이렇게 대중적인 정보들로 좀 curation해서 넣는 편이고, 거기에 넣지 못하는 정말 깊은 정보들, 이런 것들은 이제 뮌헨 홀리데이 같은 시티 가이드북에 좀 많이 넣고 있죠.
어, 그렇죠. 어, 아, 특별히 뮌헨인 이유는 있나요?
어, 우선은 출판사 쪽에 제의가 있었고, 아무래도 국내에서 직항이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그렇기도 할 거고, 또 여행지로서도 유명한 곳이기도 하고요.
아, 아, 뮌헨. 음. 독일에서 뮌헨이 가장 유명한가요?
일단 아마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가시는 곳은 프랑크푸르트, 그 다음에 뮌헨이 아마 두 번째 될 것 같습니다.
프랑크푸르트, 뮌헨. 아, 뮌헨이 그 맥주 축제도 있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구월부터 시월 초까지 옥토버페스트가 열리는 곳이죠.
아,
세계 삼 대 축제라고 불리는.
그 내용도 들어가 있네요.
그럼요. 그 내용도 자세하게 들어가 있고, 프렌즈 독일에도 자세히 들어가 있습니다.
오, 아, 그 날짜에 맥주 축제는 한번 갈만 하겠어요.
어, 굉장히 재미있고요. 신나고 굉장히 시끄럽고 막 복잡하고 정신이 없기는 하지만 굉장히 신나고 재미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어, 아,
그러니까 기간 맞춰서 한번 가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그 기간 동안은 굉장히 그 숙박이나 이런 게 비싸지 않을까요?
엄청나게 비싸죠.
아, 비싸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 호스텔, 보통 이렇게 도미토리라고 하죠. 기숙사처럼 이 층 침대에 놓고 여러 명이 자는 호스텔 방, 그게 일반 호텔 값으로 뛴다고 보시면 돼요.
예, 예. 오,
그 대신에 뮌헨에서 기차 타고 한 1시간, 두 시간 정도 있는 그런 도시에 가면은 비싸지는 않아서 이제 그런 곳에 숙소를 놓고 기차 타고 뮌헨 왔다 갔다 하면서 좀 경제적으로, 합리적으로, 예, 기차입니다.
왔다 갔다. 지하철이 아니고 기차인 거죠? 아, 근데 그 일반 사람들은 기차 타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워낙에 겨- 철도 교통이 발달되어 있는 나라여서 굉장히 쉽게 이용하실 수 있으세요.
잘 돼 있어서. 어, 아,
물론 그런 내용은 또 책에 자세하게 <laughs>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이 좀 독일에 좀 전문으로 하시는 그런 어떤 뭐 계기, 뭐 이유, 뭐 뭐가 있으신가요?
일단은 제가 독일을 먼저 선택한 거는 아니었어요, 솔직히.
어,
근데 운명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이천칠 년도에 제가 이제 직장 다니던 시절이었었고, 어, 그 시, 그때 이제 그 지금의 부인, 그, 그때 이제 연인, 이 독일에서 유학을 하고 있었어요.
아하, 아, 아,
그래서 이제 휴가 때마다 독일로 여행을 갔었고, 그런데 이제 그 분위기나 문화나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상당히 제 취향에 맞는 편이었었고, 또 무엇보다 맥주가 굉장히 훌륭하더라고요.
아, 오, 오, 아,
그래서 그 후로 매년 독일을 여행하다가 이제 이천십이 년에 아예 사표를 내고 독일을 장기 여행을 했고, 이제 그 내용을 바탕으로 이천십삼 년에 출판사에 먼저 제가 제안을 넣어봤는데, 이제 다행히 이게 또 오케이가 돼서 작가의 길에 들어서게 됐습니다.
오, 아, 어, 어. 그때 그래갖고 프렌즈 독일을 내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어, 장기로 독일을 갔다고 하시면은 얼마 정도?
어, 일단 무비자가 되는 게 구십 일이잖아요.
당시에.
그때 한 팔십칠 일인가 팔십팔 일 정도 여행했던 것 같아요.
음, 독일, 독일을.
독일만. 예.
야, 비용이 엄청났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사표를 냈으니까 퇴직금이 <laughs> 그때가 제일 좀 풍족할 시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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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천이 있으니까.
예. 예, 그,
야, 뭐, 그때 이야기 잠깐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행하시는 이야기.
어, 글쎄요. 일단은 저는 그 당시만 하더라도 국내 독일 여행 정보가 거의 없던 시절이었어요.
어,
이천십 년, 십일 년, 십이 년 이때만 하더라도 그때는 이제 독일 가이드북이 국내에 딱 한 종류 있던 시절이었었는데, 그마저도 일본서를 번역한, 그러니까 사실상 국내에 좀 실정에 맞는 그런 여행 정보는 아예 없다시피 하던 시절이었었고,
어, 음, 어, 번역한 거. 그 당시에는 그럼 직항도 없었습니다.
그때 이제 프랑크푸르트랑 뮌헨 직항은 있었던 것 같아요.
직항, 뮌헨 있고. 음,
근데 이제 저는 또 이제 성격상 그냥 무작정 부딪히는 건 또 싫어해서 뭐든지 plan B, plan C까지 계획이 있어야지 또 움직이는 그 아이엔티제이라서 제가 그냥 독일을 다 외국 사이트 뒤져가면서 공부를 했고, 거기서 이제 그 정보들을 바탕으로 독일을 이제 여행을 했죠.
아, 아, 어, 아, 아,
특히 독일 소도시를 많이 좋아했어요.
음,
이제 그 당시에 이름만 대면은 국내에서 아는 사람이 없을 만한 그런 곳들, 그런 곳들인데 너무 좋아서 그런 곳들만 찾아다니면서 여행을 좀 길게 했었고, 이제 제가 막 그렇게 열심히 나름 공부하면서 힘들게 여행을 했는데 이제 다 잊어버릴 거 아니에요, 돌아오면은.
어, 찾아서, 아, 예, 예.
이제 그게 좀 아깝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거를 블로그에다가 다 이제 기록을 했고, 기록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또 체계화가 되더라고요.
기록을, 음, 아,
그래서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제 출판사에 제안을 하게 된 거죠.
출판을, 아, 그 당시에 그러면 책은 조금 나갔습니까?
어, 그 기준이 좀 애매하기는 한데 지금보다는 더 많이 나갔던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요?
출판 시장이 갈수록 위축되니까.
어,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어, 어, 그러면 그때 이제 인세로 조금 저거는 받으셨겠네요.
인세가 뭐 들어오긴 들어왔지만 사실 넉넉한 수입은 아니었고요. 뭐 누구보다 잘 아시겠지만요.
저는 뭐 제가 쓰고 제가 내니까. <laughs> 아, 그, 뭐, 독일이 좀 어떤 나라인가요? 우리 이제 전문가가 보시기에.
일단은 제가 생각하는 독일이라는 나라는 어, 여행의 측면에서는 전쟁으로 일단 완전히 폐허가 된 나라잖아요. 이 차 대전이 끝난 다음에.
음, 그쵸. 패전국이니까.
그쵸.
예.
근데 온 나라가 다 이제 완전히 잿더미가 됐는데 그거를 다시 전쟁 이전의 모습으로 복원을 했단 말이에요, 얘네들은. 그러니까 이제 어차피 다 제 폐허가 된 거 그냥 현대식 건물 짓고 넓은 도로 깔고 그렇게 살 수도 있는 건데 굳이 예전의 모습으로 복원해서 다시 되살려놓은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좀 흥미로운 나라이고, 문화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지역색이 강해요.
음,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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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대도시에 집중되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좀 마음에 들었고,
아. 지역색이라는 건 어떤 의미죠?
그러니까 일단은 미국만큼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미국은 연방국이잖아요.
그렇죠.
주마다 다 독자적인 체계가 있는.
네네.
근데 독일도 일단 연방국이거든요. 그래서 주마다 다 별도의 체제가 있고 또 별도의 법이 있고, 그, 아, 근데 이제 그게 어떤 인위적으로 나눈 게 아니라 굉장히 오랜 역사 동안 독일이라는 나라가 여러 나라로 쪼개져 있던 나라였어요.
아, 아, 음, 원래는, 음,
예. 그래서 각자 수백 년 동안, 천 년 이상의 그 시간 동안 쌓아왔던 그런 문화들이 다 각각 있기 때문에 지금도 한 나라가 되긴 했지만 상당히 지역색이 강하고 특징이 좀 뚜렷하게 나타나죠.
아, 아, 주마다, 주마다.
주마다, 지역마다. 예.
어, 그게 그 성이 많은 이유일 수도 있겠네요.
비슷해요. 그러니까 여러 나라가, 굉장히 수많은 나라가 존재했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각 나라마다 어떤 군사적인 목적 또는 그 영주 권력자들이 다 있으니까 그들이 어떤 뭐 경관을 즐기거나 뭐 별장으로 쓰기 위한 목적, 이제 이런 것들로 거의 보이는 산마다 다 성을 짓고,
어, 네. 아,
무너진 것들도 있지만 또 무너지지 않은 것들은 지금까지 다 이렇게 남아있고 굉장히 성이 많고 볼거리가 많은 나라죠.
음, 음. 아. 그러면은 이제 혹시 이제 이 라디오 들으시는 분 중에, 어, 오늘, 오늘 작가님이 독일 이야기를 해주셔서 독일을 한번 가봐야겠다 하면은 이제 혹시 추천하고 싶은 여행지.
만약에 처음 독일을 가시는 거다라고 하면은 저는 무조건 뮌헨을 먼저 추천을 드려요.
처음 간다. 예. 뮌헨. 아,
우리가 독일이라는 나라를 딱 했을 때 떠오르는 몇 가지 그 컨텐츠들이 있어요.
네.
축구, 맥주, 아니면 자동차, 아니면 뭐 이런 어떤 그 산 속에 있는 성, 소세지, 네.
축구, 맥주. 아, 그쵸. 소시지. 성, 성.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거의 그 최고 클래스로 갖춰져 있는 도시가 뮌헨입니다.
아, 뮌헨에.
그러니까 아까 지역색이 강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모든 도시가 다 축구로 유명한 건 아니에요.
음, 음,
그리고 모든 도시가 다 자동차로 유명한 것도 아니고요.
그렇죠.
근데 뮌헨은 그런 모든 컨텐츠가 다 월드 클래스.
아,
그래서 독일이라는 나라에 있을 때 생각나는 그런 컨텐츠를 가장 어, 어떤 대도시의 인프라를 누리면서 쉽게 재미있게 여행하실 수 있는 곳이 뮌헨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뮌헨을 추천드립니다.
어, 아, 뮌헨. 그럼 뮌헨만 한 일주일 정도 있어도 나쁘지 않겠네.
그럼요. 그 밑에 알프스도 있고, 흔히 알프스라고 하면 이제 스위스를 많이 생각하시는데 굉장히 비싸잖아요.
어, 어, 그렇죠. 예, 예.
거의 한 스위스의 반값 내지는 삼분의 일 값?
물가가.
알프스에 올라가는 어떤 그런 경비, 그런 정도 훨씬 가성비 있는 알프스 여행을 하실 수가 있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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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음, 아, 이 완전 꿀팁이네요. 근데 이, 그 작가님은 독일 말을 좀 하시는 거예요?
어, 저는 그러니까 글자는 읽을 줄은 알아요. 뭐 표지판에 있는 글자들.
아, 진짜.
근데 이제 말은 회화는 못해요.
어, 어, 그럼 글자 읽으시면 여행 다니시는 거는 전혀 불편함 없으시겠어요?
그렇죠. 표지판만 읽으면 되니까.
어, 그건 일부러 배우신 건가요?
일부러 배우기도 했고, 그냥 계속 매년 가다 보면 어차피 맨날 보이는 단어가 그 단어라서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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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독일 전문 여행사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나중에 생각해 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야, 그러시구나. 지금 저희는 그 전문 독일 관련 우리 작가님, 유상현 작가님하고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번 책은 어떻게 좀 출간이 언제였죠?
프렌즈 독일은 십일월 초가 얼마 안 됐습니다.
십일월 초. 그러면 지금 막 서점에 깔려 있겠네요.
예, 지금 다 깔려 있고요.
와, 반응은 좀 어떻습니까?
일단 제가 볼 수 있는 반응은 그 온라인 서점의 어떤 판매 지수나 뭐 리뷰 정도인데 나쁘진 않습니다.
그렇죠. 어. 아, 그래요? 어, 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독일이 뭐 이슈가 터지면 더 좀 각광을 받을 것 같은데.
그런 날이 오기를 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뭐 이제 겨울에는 사실 좀 여행 가기는 비수기죠.
겨울은 일단 유럽 여행의 비수기가 맞고요.
네.
다만 십이월에는 크리스마스 마켓이 있어서 독일은 가보실만 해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때.
예.
어, 전에.
정확히는 크리스마스 전에. 예, 크리스마스 때는 이제 마켓이 닫습니다.
아, 그, 어, 휴무니까.
그때 이제 철수합니다, 아예.
아, 아, 크리스마스 전에 가면은 뭐, 좀 우리나라하고는 분위기가 많이 다른가요?
우선 날씨 자체는 사실 여행하기에 썩 좋지는 않아요.
춥고,
춥고 흐리고 또 비가 이렇게 뿌리는 날도 많고.
어, 비 오고, 어, 어,
근데 이제 크리스마스 마켓을 하는 동안에는 이제 그 마켓 분위기가 굉장히 그 예쁘고 반짝반짝 화사하기 때문에 여행하는 재미가 있고,
어, 예. 그러면은 독일 전체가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전체가 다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큰 도시든 작은 도시든 아니면 진짜 조그만 마을이든 크리스마스 마켓은 거의 다 장이 열립니다.
아, 그래요? 어, 오. 그러면은 뭐, 뭐를 파는 거죠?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마켓이라는 게 원래 크리스마스 때 자녀한테 줄 선물을 사는 마켓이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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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감 같은 거.
그러니까 애들 데리고 와서 애들 장난감이나 선물 고르고 애들이랑 같이 뭐 간식 먹고 놀이기구 타다가 이제 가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거의 그런 크리스마스 장식품들 또는 크리스마스에 관련된 어떤 그런 음식이나 액세서리 이제 이런 것들이 주로 많다고 보시면 돼요.
어, 어, 장식. 어. 크리스마스 때만 따로 먹는 음식 같은 게 있습니까?
크리스마스 케이크로 국내에도 좀 유명한 슈톨렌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사실 뭐 크리스마스 때만 먹는 거는 아니지만 그때 많이 먹기는 해요.
케이크, 슈톨렌. 음, 아니고, 많이 먹고. 어, 빵 종류의. 아, 독일이 또 그, 저기, 와이, 화이트 와인도 괜찮지 않나요?
그렇죠. 리슬링 품종이 독일이죠.
리슬링. 어, 가진 게 굉장히 많은 나라예요. 그렇죠?
그렇죠.
어, 약간, 아.
사실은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물가 수준은 어떤가요?
물가 수준이 그 서유럽의 뭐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등과 비교하면은 좀 저렴하기는 하지만 그냥 객관적으로 우리의 소득 수준이나 지출 수준에 비교했을 때 저렴하다고 하기는 어려워요, 솔직히.
저렴하고, 음,
특히 외식 물가가 팬데믹 이후에 좀 많이 올랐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그쵸.
아, 식당에서 밥 먹는 거. 어,
배불리 먹고 또 이제 우리나라 한국 여행자들은 먹는 거를 굉장히 중요시하시니까 식당에서 좀 이렇게 근사하게 삼시세끼 먹으시려고 하면은 좀 부담은 되는 편이에요.
그렇죠. 어, 유로, 유로 자체가 환율이 좀 센 편이잖아요.
하지만
그렇죠?
많이 올랐죠, 또 최근에.
많이 올랐죠.
예.
어, 물가는 좀 세고. 외식을 근데 여행 가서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뭐 하루에 한 끼 정도만 외식하고 저기 마트나 이런 데서 좀 사다 먹어도 되고 빵집에서 빵 먹어도 되고 경제적으로 여행하실 수 있는 법들은 많이 있죠.
아, 사서. 음, 음, 음. 그러면은 오늘 이제 그 여행 전문 작가님이시니까 그 아주 가성비 있게 갈 수 있는 방법. 독일 일주일
일단은 먹는 거는 좀 줄이셔야 돼요.
줄이고, 음,
대신에 그 교통편 같은 경우는 좀 굉장히 저렴하게 다닐 수 있는 그런 옵션들이 많이 있어요. 특히 열차 교통 같은 경우는 그 뭐 정액권 형식의 그런 티켓들도 많이 있고, 또 큰 도시 같은 경우는 거의 모든 도시마다 그 시티 투어 패스 같은 게 있거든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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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그 투어 패스 하나 사면은 뭐 박물관 몇십 군데가 무료라든가 이제 그런 것들 활용하시면은 굉장히 가성비적으로 알차게 즐기실 수 있죠.
다, 다 돌고, 어, 어. 도시마다 이동은 거의 다 그 기차로 가능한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차가 모든 교통의 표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래.
예.
철도가 잘 돼 있는 이유가 있네요.
일단은 그 워낙에 나라가 넓어서 도로가 깔리기 전에 이미 철도가 먼저 많이 깔렸어, 깔린 측면도 있고요.
아, 아, 어,
그 다음에 사실 이것도 뭐 좀 유쾌하고 긍정적인 이야기는 아니지만 그 전쟁 당시에 군수물자도 날라야 되고 또 수- 수용소로 또 이 유대인이나 이런 사람도 날라야 되고 그때 철도 교통이 좀 많이 발달을 했죠.
네. 아, 어, 아, 물자를 보내야 되니까. 아, 그렇, 그렇구나. 아, 그렇겠네요. 어, 그럼 철도가 들어선 지가 굉장히 오래됐네요.
예, 그러니까 최초의 철도는 아마 영국으로 알고 있어요.
어,
근데 독일 같은 경우도 첫 철도 놓인 게 천팔백 년대 중후반 정도?
대단하네요. 그, 근데 뭐, 과거에 이제 역사는 좀 그렇다 치더라도 그 철도는 지금 거의 뭐 국가의 모든 이동, 화물, 그쵸?
그렇죠. 화물, 예,
어, 강도 하나 있잖아요.
강이 여러 개가 있죠.
여러 개가 있나요?
예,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라인강을 많이 하시고, 그다음에 뭐 도나우강도 있고, 엘베강도 있고, 예.
아, 라인강. 아, 그런가요? 어, 여튼 제일 그 핵심적인 우리나라 한강 같은 거는 라인강이죠.
그 서독 지역, 구서독 지역으로 보자면 라인강이 맞습니다.
아, 아, 전체적으로 보면은 강이 여러 개니까.
그래서 서독 시절에 이제 경제 부흥이 막 됐을 때 라인강의 기적, 뭐 이제 이런 말을 했었죠.
음, 음, 음.
한강의 기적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아, 아, 아.
그래서 이제 아마 라인강이라는 게 더 이렇게 친숙하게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어, 한강하고 비슷한가요?
어, 워낙에 긴 강이어서 이렇게 스위스에서 시작을 해요, 라인강이. 그리고 이제 독일을 쭉 관통해서 네덜란드 쪽 해가지고 이제 바다로 가는데 지역마다 분위기나 이런 거는 좀 많이 다르죠.
아, 발원을, 음, 아, 바다로, 아, 아, 그래요?
도시를 지나갈 때는 진짜 한강처럼 생겼고 또 어떤 그 계곡 같은 걸 지나갈 때는 그 양옆에 포도밭도 있고 고성도 있고 이제 그런 풍경도 펼쳐지고요.
음, 아, 야, 굉장히 이쁘겠네.
굉장히 예쁩니다. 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기도 하고요.
어, 어, 그러네. 야, 이거 오늘 저기 작가님하고 이야기를 하니까 뭐 아주 재밌네요.
감사합니다.
그, 우선은 이제 아까 그래도 투잡을 한다고 하셨는데, 작가로만 살기는, 벌이는 만만치 않죠.
네.
꽤 힘들죠.
힘들죠.
예,
어, 인세 수입만 있어야 되니까.
그렇죠.
그, 근데 이제 뭐 혹시 뭐 강연 뭐 이런 거 뭐,
그러니까 작가, 전업 작가로 살려면은 뭐 강연이나 이제 이런 거를 좀 필수로 할 수밖에 없는데, 이제 또 불러주시는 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음, 아, 아, 아. 독일 여행 뭐 이런 걸 전문 가이드 이런 건 혹시 뭐 누가 저 요청하거나 그런 적은 없나요?
예, 아직 그런 요청을 받은 적은 없습니다.
아, 어, 그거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원래 이제 작가가 꿈은 아니셨던 거죠?
그렇죠. 나, 내가 나중에 꼭 작가를 해야겠어라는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았던 거는 아니지만, 뭐 글 쓰는 거는 굉장히 옛날부터 좋아했었죠.
음, 어, 자질은 갖고 계셨던 거네요. 그렇죠?
뭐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고요.
<laughs> 아무나 쓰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그러시고. 그러면 이제 낮에 그 직장 다니시고 저녁에 저기 글 쓰시려면 쉽지 않으실 것 같은데?
그래도 다행히 또 회사에서 많이 배려를 해주시는 편이어서 큰 스트레스 없이 투잡은 가능하고요.
아, 그러신가요? 어, 아, 그래요?
다만 이제 여행 작가다 보니까 취재를 나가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회사에 휴가를 쓰고 나가야 되는데 길게 좀 오랫동안 자리를 비워야 되니까 이제 근데 그런 부분을 좀 많이 배려를 해주셔서
음, 아, 좋은, 좋은 회사에 다니신 모양이에요.
예, 좀 운이 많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그럼 독일 다녀오신 건 언제입니까?
제가 시월 달에 갔다 왔어요. 지난달에.
오, 얼마나 계셨죠?
그때 한 삼 주에서 사 주 사이 거의 한 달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대단하시네요. 주로 이제 어디 어디를 좀 다니신, 다니셨나요, 이번에?
이번에는 어, 프랑크푸르트부터 해서 북쪽하고 동쪽, 그러니까 뭐 함부르크, 또 베를린 이제 이쪽을 주로 많이 갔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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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조금 더 이제 어떤 그 컨텐츠의 폭을 좀 넓히기 위해서 이번에 폴란드 쪽을 좀 많이 갔- 봤고, 예.
폴란드? 아,
그리고 파리도 좀 갔다 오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한 달 있었습니다.
아, 아, 가신 김에.
예.
폴란드가 독일이랑 가깝나요?
독일이랑 바로 국경은 맞닿아 있는데 워낙에 두 나라가 다 넓어서 사실 이동 시간은 좀 되죠.
아, 붙어 있고. 아, 그래요?
근데 이제 폴란드가 또 그냥 따로 다른 완전히 독립, 분리되어 있는 나라라기보다는 독일하고도 역사를 공유하고 있는 부분이 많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보려고 갔다 왔습니다.
아, 언어는 같은가요?
언어는 다르죠.
다르고, 어, 폴란드는 어떻습니까? 저 처음, 처음 생소한 나라에서.
어, 동유럽이라고 했을 때 좀 흔히 생각나는 그런 풍경들 있잖아요. 이렇게 빨간 지붕에 이렇게 다닥다닥 있는 그 크지 않은 도시에 좀 이렇게 높은 교- 성당의 첨탑이나 아니면 성의 첨탑 같은 게 이렇게 있고 딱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 어,
굉장히 좀 이렇게 뭐랄까요. 낭만적이고 좀 예쁘고.
어, 음식은 어떻습니까?
음식은 여러분들 아마 체코는 좀 많이 가실 테니까, 근데 체코랑 이제 폴란드랑 다 이제 슬라브족 거의 같은 민족의 나라니까 체코랑 좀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체코. 그렇죠. 예. 오, 음, 비슷하고, 맥주도 괜찮나요?
맥주는 제가 뭐 솔직히 말씀드려서 독일보다는 많이 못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아, 역시 맥주는 독일이네.
네, 독일하고 견줄 나라는 제가 봤을 땐 체코?
체코.
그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맥주 맛의 차이 나는 이유가 뭐예요?
일단은 뭐 제 주관적인 생각일 수 있지만 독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아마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맥주 순수령이라는 게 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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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맥주를 만들 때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원료를 딱 법으로 금-, 제한을 해서 다른 원료를 넣지 못하게 했죠.
아, 넣지 마타게. 예.
그게 이제 오백 년 전에 만든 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백 년 동안 다른 원료를 넣지 않고 가장 그 순수한 원료만 가지고 맥주를 만들면서 또 맛을 내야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여-, 굉장히 연구를 깊게 들어갈 수밖에 없었겠죠.
음. 아, 그러네요.
그런 전통이 있고 또 이 어떤 유행이나 어떤 시류에 이렇게 좀 흔들리지 않고 그냥 계속 유지됐던 어떤 그런 전통이나 그런 문화가 더해져서 그게 좀 독일 맥주의 우수성을 높여준 것 같아요.
어, 어, 어. 음. 우선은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거네요. 맥주 자체가. 그렇죠?
그렇죠.
예, 법 자체가 오백 년 됐으면은 뭐, 양조장이나 이런 건 그 전부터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독일을 포함해서 중앙유럽 쪽은 수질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땅 파서 우물물 길어 먹으면 되잖아요, 옛날에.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그쪽 중앙유럽은 석회질이 포함된 지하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물을 그냥 땅을 파서 먹을 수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식수를 대신해서 이제 맥주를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
아, 물이, 아,
그러다 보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생존을 위해서 맥주는 반드시 만들어야 되고 발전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었고, 현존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맥주 양조장, 그러니까 양조장을 만든 이후에 역사가 끊이지 않고 지금까지 계속 운영하고 있는 그런 가장 오래된 양조장이 독일에 있는데 거기가 천사십 년부터 시작했습니다.
생존을 위해서. 음, 어, 와, 천사십 년. 이야, 거의, 그럼 천년 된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독일에서 백 년 된 맥주, 뭐 이백 년 된 맥주는 사실 명함도 내밀기가 힘들고,
<laughs> 이, 이 양조장은 어디 있습니까?
뮌헨 바로 근처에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사실상 뮌헨 맥주라고 보시면 돼요.
오, 뮌헨 맥주. 여기서 아직도 그러면은 그 기성 맥주 제품도 생산하고 판매하나요?
그죠. 생맥주도 팔고 병맥주도 팔고.
병맥주도 팔고.
근데 이제 그 거의 주변에서 주로 많이 유통이 되는 편이고, 국내에도 수입은 돼요.
아, 어, 어.
근데 비싸요.
아, 그래요? 아, 혹시 이름이,
바이엔슈테판.
아, 약간 발음이 잘하시네요. 약간 독일 사람 같은데. 바이에 슈테판.
예, 바이엔 슈테판.
어, 이게 천년 됐다. 야, 대단한 양이네. 아, 알겠습니다. 우리 저, 시간이 너무 빨리 갔는데, 저기, 노래 한 곡 듣고 <laughs> 가시죠.
네.
잠깐, 뭐, 어떤 노래 듣, 들을까요?
어, 해에게서 소년에게.
해에게서 소년에게, 혹시 뭐, 요 노래를 좀 즐겨 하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어, 넥스트, 그러니까 신해철 씨 노래인데, 제가 이제 직장 그만두고 그 작가가 되기 위해서 준비하던 그 시절에 이제 책 출간도 좀 많이 미뤄지고 몇 년 동안 뭐 사실상 그냥 백수로 지내던 기간이 있었어요.
네.
그때 좀 깜깜해서 어떻게 좀 다시 노선을 바꿔야 되나 좀 이런 생각이 들 때 이 노래를 들으면서 굉장히 마음을 많이 다잡았었죠.
아, 어, 어, 예. 아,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의 여러분이 보시는 이 독일 책들이 있게 만들어준 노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음, 와, 굉장히 의미 있는 노래네. 알겠습니다. 우리 유상현 작가님을, 어, 작가로서 자리를 잡게 해준 해에게서 소년에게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